1, 2, 3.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지점토 만들기에 이어서 제가 취미 2탄을 가져왔는데요. 저번에 지점토 만들기로 요거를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가시 없이 그냥 이 전구로 바로 빛이 확 퍼져나가니까 좀 눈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제가 샀던 전구가 밝기를 조절할 수 있다고 하지만 작은 빛으로만 사용을 해야 돼서 굳이 그럼 이런 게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긴 해가지고 여기에 갓을 씌워주면 어떨까, 보통 조명에는 갓이 있잖아요. 이런 갓들을 씌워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유튜브를 찾다가 보니까 갓을 만드시는 분이 있었어요, 유튜브에. <laughs> 그래서 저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은 그냥 단지 갓에다가 그 똑딱이 전구를 달아서 이렇게 달아서 쓰는 전등 갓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응용해서 여기에 세울 수 있는 갓을 만들면 어떨까 해서 제가 지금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건데 사실 조금 자신이 없어요. 만약에 하다가 세워지지가 않는다면 저도 <laughs> 오늘 그냥 나가서 똑딱이 전구를 사가지고 거기에 달아줄 겁니다. 그래서 성공을 했으면 좋겠는데 성공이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 오늘의 준비물은 요런 도넛 모양의 도안이 필요하고요. 양면 테이프도 필요해요. 근데 제가 양면 테이프가 집에 없어서 어디서 좀 떼와가지고 <laughs> 요런 식으로 양면 테이프도 필요합니다. 파일! 좀 이게 딱딱해야 되잖아요, 전등은. 그렇기 때문에 요 파일도 필요하고 글루건도 필요합니다. 글루건. 그래서 다이소에서 사왔고요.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저는 이런 만들기 취미를 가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글루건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취미를 만들어 보고자, 여러 개를 만들어 보고자 <laughs> 해서 사온 거니까. 그래서 이런 글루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가위도 준비해줍니다. 가위. 나중에 전등 갓을 세워야 되니까 이런 와이어를 준비해주시는데 이 와이어는 제가 좀 잘못 샀어요. 이게 소프트 와이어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일단 샀으니까 이용을 해보고 안 되면 딱딱한 걸 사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냥 똑딱이 전구 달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생 뭐 있습니까? <laughs> 그래서 원래 이게 좀 딱딱한 와이어였으면 좀 이런 니퍼로 잘라줘야 되지 않을까 해서 요게 배달이 오기 전에 요거를 이미 샀어요. 그래서 요 니퍼도 일단 있는데 가로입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 다음에 대망의 갓을 만들어줄 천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 두 개 다 만들어볼까? 이런 생각도 지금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그 영상을 계속 계속 돌려봤어요. 그분 만드는 걸 제가 꼭 성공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찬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파일은 제가 지점토 만들 때 지점토들 말려놓았던 건데 이렇게 좀 잔뜩 들어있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좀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를 뜯어줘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럼 저도 뜯어볼게요. 짠! 뜯어줍니다. 여기 끝에 부분에 맞춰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이때 양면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이 끝에를 딱 맞게, 파일의 끝에를. 오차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긴장하지 않아요, 저. 됐습니다. 짠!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이거에 맞춰서 딱 맞게 잘라줄게요. 요즘에 취미 하나 만들기가 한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제 알고리즘이 엄청 만드는 것들을 올려줘요. 보여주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만들어보고 싶다, 저것도 만들어보고 싶다 하는 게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보고 싶은 거를 하나 차츰차츰 만드는 영상을 찍어봐도 괜찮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성공하면 그 다음에 무언가를 만드는 영상이 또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좋았어, 좋았어. 이제 이 도안은 할 일을 끝냈으니까 쿨하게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곤란하다. <laughs> 안 돼. 나 여러 개 만들고 싶단 말이야. 그분은 엄청 그냥 쏙. 어? <laughs> 그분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았는데? 그분은 진짜 깔끔하게 똑 떨어졌는데? <laughs> 왜냐면 이게 빛이 나올 건데 여기에 이렇게 지저분한 게 붙어있으면 빛이 울지 않을까요?
아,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뭐예요? 아주 대량 난감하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laughs> 새 걸로 할까요? 자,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근데 이게 지금 붙여지지 않으니까 차라리 제가 그릴게요. 붙이면 또 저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좋았어. 어? 이러지 마. <laughs> 이러지 마. 나 다시 하기로 마음 먹었다. 진짜 이러지 마라. 좋은 말로 할 때 이러지 마라. 오케이. 잘했어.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그냥 다시 도안을 여기에 그렸고요. 이걸 다시 잘라줄게요. 눈대중으로 이제 그린 거다 보니까 좀 잘 안 맞는 부분을 그냥 이 상태에서 좀 잘라줄게요. 요렇게 해줬고요. 오! 예쁘다. 오! 예쁘죠? 상콤한데 색상이? 저는 왠지 노란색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요 색상은 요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색상. 근데 이게 이 바디 색상이 약간의 노란 베이스가 섞여 있어서 노란색을 이렇게 해주는 게 나을란가? 파란색을 해주는 게 나을란가? 오! 근데 여기 노란 색깔 베이스에 이 하늘 색깔들의 점들이 찍혀 있어서 얘도 잘 어울리고 얘도 잘 어울리는데? 두 개 다 하면 되잖아. 이제 여기 보이면 이렇게 접혀있는 선이 있어요. 이거를 다 떼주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좋은 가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좀 뜯어서 펴줘야 된대요. 한쪽 면을 이렇게 다 땄어요. 오호. 이제 이거를 여기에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해줄 겁니다. 네. 좋은데? 괜찮은데? 이게 얇은 양면 테이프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끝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이걸 풀었잖아요. 그 풀은 이렇게 풀면 여러 개 선이 나오는데 제일 끝쪽에 맞춰서 붙여줄 거거든요.
이렇게 붙였고 너무 당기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붙였습니다. 이제 이걸 자를까요, 선생님? 이제 요거를 눈대중으로 그냥 잘라주면 된다고 하시거든요. 이게 바짝 딱 맞게 자르는 게 아니라 조금 여유를 두고 잘라나갈 거예요. 한 1, 2mm 정도? 오케이, 잘랐습니다. 가운데 부분도 일자로 조금만 잘라주래요. 이 정도만. 이 둥근 부분에 네 부분 정도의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래요. 이제 이거를 좀 일정한 간격이 되게 잘라줄게요. 여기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접히면 빛이 반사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최대한 일정하게 잘라주는 게 좋다고 하시네요. 잘랐습니다. 여기에도 둥근 면을 따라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라고 하는데 대박 사건. 헉! 양면 테이프가 없다. 헉! 양면 테이프를 가서 사올까요? 편의점 가서? 그래야겠다. 제가 후딱 가서 지금 사올게요. 양면 테이프. 집 앞에 편의점에는 테이프, 전기 절연 테이프, 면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가 있는데 <laughs> 제가 찾는 양면 테이프만 없어요. 혹시 양면 테이프는 없죠?
거기 문구 하면 없었어요?
네.
어, 없어요.
없어요?
<laughs>
네, 그럼 이거라도
이거 드릴까요?
결국 <laughs> 대안책으로 풀을 샀어요. <laughs> 되겠죠? 여기 근데 초강력 접착이래요. 이 정도면 초강력인데. 왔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디 한번. 자, 일단 풀로.
어? 붙긴 한다. 오, 오, 붙는다, 붙는다. 이거 초강력 접착이라 붙나봐요. <laughs> 약간 당겨서 붙여주라고 했거든요. 이게 풀이니만큼 꼼꼼하게 붙여줄게요. 오케이. 생각보다 잘 붙네요. 근데 약간 양면 테이프로 하면 조금 더 깔끔할 것 같은데 저는 이게 풀이어가지고 좀 손이나 이런 데에 좀 묻네요. 조금 그게 아쉽네요. 오, 그래도 요렇게만 놓고 보면 벌써 좀 괜찮지 않나요? 이제 얘를 좀 이렇게 땡그루로 말아서 벌써 갓 같은데? 괜찮다. 일단 위치를 선정을 해놓고 어? 실패! 1차전 실패. 바로 붙여야 되나 보다. 혹시 글루건은 속도인가요? 속도전인가요? 오케이. 글루건 속도전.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뭐가 문제지? 왜 나 글루건이 안 붙지? 오! 짠! 근데 여기는 좀 <laughs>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앞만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 귀엽다! 짠! 이제 여기까지는 그분의 어떻게 보면 레시피? 방법? 그런 거라서 성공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좀 관건입니다. 소프트와이어라 역시 잘 잘려요. 동그랗게. 높이는 생각보다 많이 높아야 되나 봐요. 일단 최대한 길게 끊어놓고요. 오! 잘 되는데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디에다가 요렇게 안에다가 요 동그라미를 붙여주면 보이시나요? 얘가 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를 한번 붙여줘 볼게요.
오! 붙였어요! 여기에 고정만 좀 잘 시키면 될 것 같아서. 현재 제 심정, 영상이고 뭐고. <laughs> 요 작업 중입니다. 요 작업 붙이고 있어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손 조심하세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안에 이렇게 내 덕지덕지 붙여놔도 되나? 그래도 <laughs> 한번 틀어볼까요? 근데 이게 진짜 좀 걱정이 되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뭐야, 괜찮네. 조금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안에가 철이 들어있으니까 조금 그거에 따른 그늘이 생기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 편하게 들어볼게요. <gasps> 뭐야, 나 성공했잖아. 예뻐. 아주 만족스러운데요, 저 지금? 조금 더 덮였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지점토로 해봐야겠다. 안 되겠다. 짠! 여기 위에다 쓰면 이런 느낌. 오, 괜찮다. 이런 느낌도 괜찮다. 어떤가요? 저는 좀 만족스러워요. 저는 이 하늘색 천 색깔은 얘가 예쁜데 만들어진 게 여기가 좀 <laughs> 안 예쁘게 만들어져서 뒤집어만 놓는다면 아주 괜찮은 것 같고 노란색이 조금 더 잘 만들어진 것 같기는 하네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만족스러워. 요렇게 성공했습니다. 요 밑에 있는 얘는 제가 지점토로 한번 감싸서 조금 더 고정이 잘 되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나름 성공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제가 진짜 똥손이어가지고 이거 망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진짜 엄청 많이 하면서 준비물도 준비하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좀 잘 만든 것 같지 않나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이런 만들기 취미는 약간 자기만족이잖아요.
저는 <laughs> 만족합니다. 조금 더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이 하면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괜찮지 않나요? 어떤가요? <laughs> 그래서 한번 제가 밤에 이 전구를 한번 켜보면서 어떤지 느낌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1, 2, 3.